음, 음, 음. 응? 나 게임 중. 고민? 갑자기? 나 이 판만 끝내고 그러면 잠깐만. 아, 알았어, 알았어. 아니, 뭔데? 아, 뭐가 고민이시길래 <laughs> 그렇게까지 심각한 표정으로 물어봐. 뭔데? 응? 솔직하게? 어, 알았어. 솔직하게 말해줄게. 뭔데? 응? <laughs> 아, 사, 살쪘냐고? 아니, <laughs> 갑자기? 안 쪘어요. 응? 아니, 그게 고민이었어? 요즘 뭐 살찐 거 같아? 안 쪘어. 너 이뻐. 지금보다 한 십 킬로그램는 더 쪄도 이쁘겠다. 아, 진짜라니까. 아, 안 해도 돼, 다이어트. <laughs> 왜? 누가 너한테 뭐 살쪘다고 그랬어? 음. 음. <laughs> 아, 아, 나도 그럴 때 있어. 그러니까 사진 같은 거 찍으면은 왠지 모르게 막 얼굴이 부하게 나오고 좀 살쪄 보일 때 이제 친구들한테 물어보잖아. 나 요즘에 사진 보니까 좀 살찐 거 같지 않냐 이렇게 물어보면 이제 친구들이 어, 아닌데 라고 말해주면 좋지만, 근데 <laughs> 가끔씩은 아니 뭐 요즘 잘 먹었나 보지 이렇게 얘기를 하면 어? 이건 친구가 보기에도 좀 살이 쪄 보이는구나 할 때가 있잖아. 아니, 내가 보기에는 진짜 하나도 안 쪘는데. 음, 진짜로. 그리고 아니 남자친구 눈에만 이쁘게 보이면 됐지. 뭐 다른 남자들한테까지 이쁘게 보이려고? 응? 그럴 거야? 아, 알지. 그런 뜻 아니라는 거. 그래서 운동 할 거야? 음. 무슨 운동할지 고민이 된다고?
그러게. 사실은 운동하는 게 쉽지가 않잖아. 헬스장 가는 것도 힘들고. 아. <laughs> 응? 아니, 좋은 생각이 나가지고. <laughs> 아니, 나도 요즘에 좀 고민을 좀 하고 있거든. 나도 살을 좀 빼야 되나 하고. 음, 같이 운동하면 좋잖아. 근데 남자가 여자랑 같이 운동하는 것 중에서 제일 재밌고 좋은 운동이 뭔 줄 알아? 음, 아니야, 아니야. 단둘이 하는 건데 엄청 힘들기도 하고 하고 나면 땀도 엄청 많이 흘리고 덥고 그리고 근육도 막 땡기고 그러는데 하고 나면 기분도 진짜 좋고 너도 되게 좋아하는 거야. <laughs> 아, 지, 진짜 눈치를 못 채는 거야? 아니면 모른 척을 하는 거야? 응? 모르겠어? 우리 운동할래 지금? 응. 지금.